제가 스물일곱 살부터 지금 오십 세, 이십삼 년 동안 어떻게 보면 제 인생의 반을 거의 베르테르와 함께한 것 같은데요. 음, 제가 제일 애정하는 작품이기도 하고요. 그리고 제일 힘든 작품이기도 하고요. 아, 이제는 그 말 민망해서 못할 것 같습니다. 박수 칠 때 떠나라, 뭐 졸업한다느니 뭐 이젠 그런 말은 안 하고요. 네, 여러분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아, 아직 부산과 대구가 남았습니다. 케이티엑스 타면 금방 와요. 네, 여러분 그러면 부산과 대구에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